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은 상악 전치부 Esthetic region에서 임플란트 식립과 socket preservation, 그 다음에 soft tissue의 texture를 유지하는 저희 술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는 상악 전치 부위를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서 replantation 하였고, 또 성공을 해서 보철물을 장착하고 상당히 오랜 기간 사용하였으나 최근에 또 한 번 유사한 트라우마를 입게 돼서 씨티를 찍어본 결과 root가 fracture 된 듯도 보이고요. 왜냐하면 모빌리티가 상당히 증가하였고 이미 기존에 오래된 보철물로 인해서 보철물과 gingiva의 틈새가 많이 생겨서 발치 후 aesthetic region에 대한 임플란트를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잔존 골의 폭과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는 길이를 좀 측정해 봤고요. 상당히 root shortening도 되어 있습니다. 전치부의 aesthetic region이기 때문에 발치 시에 labial 쪽의 bone도 최대한 보존해야 되고, 또한 soft tissue, 즉 gingival texture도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atraumatic하게 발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한번 보시죠. 예. 발치하고 되도록 좌우 로테이션, 전치부이기 때문에요. 로테이션이 가능하다면 로테이션만으로도 잘 발치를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흡수되어 있는 labial wall이라 하더라도 최대한 보존하도록 해서 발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발치 후의 모습이고요. Gingiva texture, labial wall 잘 보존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shortening된 소켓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통상적인 방법대로 palatal wall 경사면에 prep해서 임플란트 식립할 자리 만들고 임플란트 식립 후 cava screw를 장착하는 모습입니다. 동영상 보시죠. Palatal wall 쪽에 기대서 prep을 마치고 임플란트 insertion하는 과정입니다. 네, 이제 Eames incision 넣고 있죠. Vertical releasing flap이나 다른 releasing flap을 사용하지 않고 scar를 만들고 gingival texture를 유지하기 위해서 당연히 여기 crevicular incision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거기에 보존적인 의미로 이렇게 Eames incision을 사용합니다. Periapical 삼분의 이 또는 그 위에 원하는 만큼의 attached gingival area를 height를 정해서 periosteum incision을 해서 sound한 bone에서 gingival area까지 tunneling을 해서 approximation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 저희 유튜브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Gingival texture를 유지하고 UMS incision으로 인해서 scar tissue를 만들므로써 얇은 sulcus depth를 깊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abnormal muscle force도 수직으로 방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반드시 sound한 bone 위에 UMS incision을 놓고 scar를 만들도록 한다. 그리고 이렇게 tunneling을 함으로써 approximation suture에 도움이 되도록 한다. 다음에는 이제 socket preservation. 임플란트를 식립 후 moldable dentin powder를 놓고 쭉 눌러주면 되죠. 실린더 형태로 해서 labial에 눌러줘도 되고요. 이 moldable dentin powder는 모양 형성이 자유롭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링 타입으로 만들어서 올려놓고 socket preservation을 위해서 손가락으로 꾹 눌러준 모습입니다. 동영상 보시죠. 예, crevicular incision을 통해서 flap을 약간 오픈하고, 예, 식립된 임플란트의 crestal area에서 socket preservation을 위해서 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그 다음에 나머지 마진들을 지금 거즈로 이렇게 blood를 닦아내도 파우더가 움직이지 않죠. 나머지 그 마진 부분들은 기구로 trimming 하시면 됩니다. 즉, 첫 이동과 몰딩에 있어서 손가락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임플란트 식립 후 crevicular incision이 되었고, 상방에 UMS incision을 통해서 tunneling을 통해서 flap releasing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crevicular incision area에서부터 시작해서 interdental papilla, 그 다음에 approximation suture 이렇게 했습니다. 좀 당겨오죠? 그러면서 여기 UMS incision tunneling한 area는 조금 더 당겨오면서 약간 벌어져 있습니다. 교합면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dentin powder의 biocompatibility, 피를 흡수하는 wettability에 의해서 발치와 힐링과 매우 유사하게 힐링된다라는 것입니다. Suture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interdental papilla 먼저 suture하고요. 그 다음에 crevicular area 또 suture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area suture를 하니까 UMS incision으로 인해서 조금씩 딸려오면서 잘 approximation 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십일 번도 approximation suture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마쳤습니다. Amsel incision area는 그냥 오픈해서 놔두면 되죠. 이제 그 wound healing 되는 과정 보겠습니다. 수술한 다음 날입니다. 교환면에 임플란트 보이지만 어, Amsel incision area는 오 일 정도 되니까 pseudoepithelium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임플란트 crestal area는 blood clot이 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십 일째 stitch out을 한 것으로 아는데요. 팔 일째 됐을 때는 거의 그 pseudoepithelium이 그 Amsel incision의 secondary healing을 유도하고 있고, crestal area 교환면도 granulation으로 secondary healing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일째 stitch out하고 이 주째 follow-up입니다. Amsel incision area는 scar로 거의 다 만들어지고 있죠. Secondary healing 다 돼 있고, crestal area에 임플란트 cava screw의 hole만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죠? 여기까지 그 테크닉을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발치하기 전의 모습이고 palatal에 식립된 임플란트 labial wall입니다. 굉장히 얇죠. 그래서 저희가 socket preservation을 해도 흡수되면서 남아있는 dentin powder의 골유도 골전도 기능에 의해서 뼈를 만들었을 때 적정량의 볼륨으로 리모델링 되는 것을 여러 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분의 socket preservation 된 힐링되는 과정을 삼 개월, 육 개월 정도로 해서 follow-up해서 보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인웅이었습니다.